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로마 교회, 로마시에 있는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특정인, 특정 그룹에게 치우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똑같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죄에 대해서 안심하고 있지 않아야 하고 또한 더욱 말씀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의 교훈이에요. 법을 잘 아는 사람은 음, 범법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어떻게 할까요? 법을 이용합니다. 최대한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리저리 찾아가면서 피할 길을 만들어가는 것, 그렇게 이용을 합니다. 반대로 법을 잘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나 행동이 어떻게 법에 저촉될지 모르니까 더욱 조심하며 최대한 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피해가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법을 잘 아는 사람이든 잘 모르는 사람이든 그들이 법을 어긴 일이 발생하게 되면 모두가 그 벌에 대한 대가는 분명하게 받습니다. 법을 안다고 해서 그 법을, 법을 어긴 상황을 피해갈 수 없고 또한 법을 모른다고 해서 그 법에 대한 무지로 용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의 예로 든다면 법을 잘 아는 사람이든 잘 모르는 사람이든 음주운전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둘 다 법에 대한 예, 처벌을 받겠죠. 그런 것입니다. 법을 잘 알던 잘 모르던 법을 어기면 그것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원리로서 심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시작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은 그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다. 여기서 보응은요, 심판입니다. 사람은 그 행한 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당짓고 불의를 쫓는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보응할 것이고 심판할 것이고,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심판, 보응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말씀은 넓게 본다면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에 대한 심판의 모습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심판이라는 내용, 그것 자체로는 우리는 아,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심판, 심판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서도 우리는 좀 자유합니다. 왜, 왜 그럴까요? 심판에 대해서 좀 자유롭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에서 좀 자유롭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구 절과 십 절에서의 내용을 보게 되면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네. 예수님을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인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까지, 즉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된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결국 보시면 구 절 보시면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유대인에게요 헬라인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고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보통 이해하나요? 네, 우리는 외모로 사람을 보지 말고 마음으로 사람을 이해해야 한다라고 그것만 캡처, 그것만 따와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심판과 관련된 것입니다. 결국 어, 외모로 봤을 때 유대인 너희들만 심판 안 받는 게 아니야. 아, 심판 안 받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유대인이라고 해서 너희들이라고 해서 심판을 면제해주지 않아. 이런 의미로 예, 그 말씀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 로마에서는요, 재판관들이 부자, 명문가의 사람, 권세자의 사람이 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우월한 종자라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편파적인 심판을, 재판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이 표현이 나온 거예요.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그런 상황 속에서 또한 나온 것입니다. 결국 심판이 믿는 사람들은 좀 뒤로 빼놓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은 누구에게나 다 동일하게 이루어진다. 모든 사람이 믿는 자까지 포함해서 심판의 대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사도 바울은 왜 로마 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들에게 왜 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십삼 절의 말씀이 그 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함을 얻으리니. 의로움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로움을 지켜나가는 것은 율법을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것에 그 동력이 있습니다. 맨날 말씀만 듣고 거기서 멈추면 이신득의, 의로움을 얻은 것 그 처음 자리에서 맴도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발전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믿음의 퇴보를 가져옵니다. 이해하시잖아요. 그렇죠? 믿음의 발전이 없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 하면 결국 믿음에서 떠나는 모습을 나타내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심판하지 않으시고 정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우리가 심판을 피해서 그냥 안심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 라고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심판의 대상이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죄, 죄에 대해서 더욱 회개하고 또한 말씀에 근거해서 올바른 삶을 더욱 살아가는 믿는 자의 모습이 되길 바라며 지켜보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의롭게 되었다고 해서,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것에서 멈춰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느끼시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는 자라고 해서 그 믿는 삶에 안주하지 말아야 됨을 더욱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말씀에 의지해서 의롭게 살아가기를 힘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그리고 헬라인에 이르기까지 믿는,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믿는 자들 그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부끄럽지 않아야 됩니다. 의로움을 얻었다고 모든 걸 다 이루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은 안 되죠. 그러하기에 우리는 더욱 의로워지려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신득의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루어가는 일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 이신득의의 삶을 올바로 살아가기 위해 지극히 작은 죄라도 회개하시고 또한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고 말씀을 행하며 의로움을 지켜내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안간힘을 쓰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러한 의로움을 얻은 자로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믿음의 삶을 말씀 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